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닙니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선거입니다. 다시는 국민에게 총칼을 들이대는 무도한 권력이 등장하지 않도록 내란을 완전히 종식하고 철저히 단죄해야 합니다. 제가 만약 국민의 선택을 받게 된다면 가장 먼저 대통령이 지휘하는 비상경제 대응 TF를 구성할 것입니다. 즉시 실행 가능한 민생경제 대책을 신속히 마련해서 불안과 일전을 치른다는 그런 신념으로 내수 침체에 적극 대응할 것입니다. 국가 간 경쟁이 날로 치열해지고 있는 지금 AI나 딥테크 같은 첨단 산업과 미래 기술에 대한 전폭적인 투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적극적으로 나서 경제 강국의 길을 열어보겠습니다. 에너지 대전환에 대응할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도 차근차근 현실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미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 K 컨텐츠를 비롯해서 모든 분야에서 세계를 주도할 수 있도록 앞장설 것입니다. 비상계엄 국회 통제 강화, 대통령 거부권 제한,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 경찰, 검찰, 방송통신위원회 등에 대해서 국회 임명동의 절차를 개헌 그리고 법령 개정을 통해서 마련해 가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유일한 인사 기준은 능력과 그리고 청렴함, 충직함이 될 것입니다. 주요 공직자 국민 추천제를 활성화해서 국민이 추천한 인재가 국민을 위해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권자인 국민과의 소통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국민 주권이 일상적으로 실천되고 국정의 주권 의지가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국민 참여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할 것입니다. 갈등이 첨예한 현안에 대해서는 의제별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 사회적 대타협을 통한 문제 해결의 사례를 실제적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장과 거리에서 만날 때마다 전해지던 그 손끝의 간절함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들께서 끝내 승리하실 것입니다.